아주 맛있지?
그렇게 정말 맛있다면 우리 기다렸다 한번 먹어볼까?
그래! 이따가 오자.
12월에 와.
할머.
12월에 오자.
그럼 우리는 12월 달에 오겠다.
고마워.
자, 가자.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는데.
할머니 팥죽 한 개 주면 내가 호랑이를 혼내줄게.
진짜? 알았어. 어이구, 뜨거워.
고마워.
어?
할머니 왜 오셔?
있잖아. 호랑이가 싫어.
몰라. 팥죽 하나 한 그릇 주면 안 잡아먹게 해줄게.
어, 진짜? 자, 이거 한 그릇, 두 그릇, 세 그릇.
간다, 간다, 간다. 할머니 왜 그래?
아이고, 너희 냄새나는 똥인데 웬일이야? 있잖아, 호랑이가 그랬대.
뚜장 줄게. 근데 떡 하나 주면 두 개 줘.
두 개?
호랑이를 혼내줄게.
알았어. 자, 떡.
호랑이 혼내줄게.
자, 떡도 주고 팥죽도 주고.
아니, 왜 울고 있어?
있잖아, 졌잖아, 졌잖아, 있잖아, 있잖아, 졌잖아.
그랬구나. 팥죽 한 그릇만 주고 우리가 도와줄게, 할머니.
진짜. 자, 이렇게. 이래서 저래서 저래서 이랬대.
호랑이는 내쫓아줄게.
진짜. 여기.
오, 얘들아, 알았어.
약속대로 팥죽은 준비됐나?
엄청 추웠지, 산속에서.
아, 맞아. 춥긴 춥더라.
팥죽 줄 테니까 잠깐 몸 좀 때우고 있어.
그런데 오늘은 눈이 엄청 많이 오는 동짓날이야. 아유, 너무 추워서 여기 따뜻한 불에다가 몸을 좀 녹이자라고 했지.
그러다 우리 몸 좀 녹이자. 어이, 추워. 아이고, 따뜻하다.
그러자 알밤이 야!
아이고, 아이고, 야.
옆에 또 아야!
아이고, 아이고야. 야, 물속에, 물속에.
호랑이는
아이고, 아야야야, 바람한테 물렸어. 아이고, 아이고, 똥이다.
그러자 똥들이 미끄덩, 아이고 미끄덩, 호랑이가 미끄덩해서
아이고,
나 나무 여기.
쿵, 딱, 쿵. 이야, 아유, 잘한다. 다 했어요? 그러면 나무를 들고 가자.
얼씨구 절씨구 어절씨구 좋다.
얼씨구 어절씨구 좋다. 얼씨구 절씨구 어절씨구 좋다.
불을 끄고 잠에 들은 그날 저기 밖에서 도둑들이 살금살금 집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지. 지금이야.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네 가서 물건을 좀 훔쳐볼까? 삐그덕
그런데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 그러자 할머니!
할아버지 방금 이상한 소리 듣지 못했어?
어. 아니, 소리는 무슨 이 시간에 그냥 고양이 소리겠지, 고양이, 그지?
그러자 도둑들이
응. 아니, 그러면은 강아지인가? 어? 그러면은 뭐지? 송아지인가?
네.
그러면은 뭐라고? 코끼리인가?
깡추!
아니,
깡추!
아, 코끼리라는데, 코끼리?
어른? 그런데 도둑들은 한 번도 코끼리를 본 적이 없었어.
코끼리가 어떻게 울더라?
그러다가 한 도둑이 이런 아이디어를 냈지.
에이, 모르겠다.
모든 도둑들이
어?
소리는 코끼리 소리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나도 코끼리를 본 적이 없어서 이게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어딨어요?
아, 그래? 아유, 그러면은 이거 귀찮지만 한번 내가 나가보고 오겠습니다.